벽걸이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이십이 인치 또는 이십사 인치 브랜드 랜덤 스탠드 별도 베사홀 와이드 FHD LED 모니터는 공간 활용과 뛰어난 화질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슬림한 디자인과 벽걸이 설치가 가능하여 깔끔하고 현대적인 인테리어를 완성해줍니다. 넓은 화면과 선명한 FHD 해상도로 업무는 물론 엔터테인먼트까지 즐기실 수 있으며 HDMI 단자를 통해 다양한 기기와 손쉽게 연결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별도 스탠드와 베사홀 설계로 사용자 맞춤형 설치가 가능하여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편리하게 활용하세요. 이 모니터로 공간의 한계를 넘어서 더욱 효율적이고 세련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